블루코너 입장!
자, 제오 경기 육십이 킬로그램급 자유정의의 신상민 선수가 입장 대기하고 있습니다.
And if I cried two tears for her, that would be the most that I would give to her. She left me stranded in my nightmares, taking pictures of my memories, she right there.
신상민
Twisting on the blade in my heart deep. Always on my mind, so I can't sleep.
팔 전 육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She used to tell me she was all mine. Now the only way I see the broad is online. I'm doing drugs trying to feel you. I'm killing me trying to kill you.
레드코너 입장!
자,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또지코리아의 이성철 선수.
Thunder rhyme music. Illionaire Records. South City, what up? What's good, man? What's happening?
와,
No matter what the people say, just don't stop the music, boy. You dig? 날 괴롭히는 네 현실에 지쳤다. 반복되는 수많은 일들에 미쳤다. 음악을 멈추지 마, 음악을 멈추지 마, 음악을 멈추지 마.
자, 이성철 선수 직업이 군인은 아니죠?
계속 걸어놓은 제자리 끝이.
네.
제가 보기에는 뭐 군인 같습니다만.
아.
<laughs>
자, 요새 선수들이 어, 컴퓨터나 이런 걸로 많이 접해서 그런지 몰라도 여유가 좋습니다.
네.
자, 앞에 경기한 최석기 선수, 주영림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전부 다 여유가 있게 등장을 하네요.
먼저 블루코너 체중 육십이 킬로그램 팔 전 육 승 이 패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장유정의 신상민!
네, 자유정의의 신상민 선수 팔 전 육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어린이처럼 생겼네요.
네. <laughs> 야, 하지만 몸은 좋습니다.
어린 박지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다...
레드코너 체중 육십이 킬로그램 십삼 전 구 승 사 패 링위의 흥행카드 타스는 내가 빛내겠다. 또지코리아 소닉 이성철!
자, 또지코리아의 이성철 선수 십삼 전 구 승 사 패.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난 군인이 한 명 등장한 줄 알았습니다.
네, 다부진 몸이죠.
네.
제오 경기 주심은 이청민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양 선수 다 패가 적은 만큼 재, 어, 재미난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신상민 선수 몸이 좋다고 하셨는데요. 다리 근육이 보통이 아닙니다.
네.
자, 또지코리아의 이성철 선수. 피부가, 피부가 좀 까무잡잡하죠.
네.
개인적으로 저는 검을수록 운동을 잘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laughs> 어, 뭐 실례로 일본 선수들 같은 경우는 시합 전에 태닝을 하는 선수들도 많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 좀 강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뭐 그런 것도 하나의 전략 중에 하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일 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자, 강력한 킥으로 먼저 도발하는 이성철 선수.
아, 킥 좋습니다.
자, 신상, 아, 도발인가요 또?
자, 양 선수 다.
<laughs>
자,
자, 저렇게 양팔을 벌리고 도발을 할 때 맞아서 한 방에 가는 경우도 있죠.
아, 그렇습니다. 양 선수 다 재미난 경기를 할 것 같네요. 자, 또 하나의 최석희 선수들이 붙는 것 같습니다.
야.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게.
네.
자, 이성철 대 신상민. 자, 서로 견제하고 있습니다. 자, 펀치를 툭툭 받아보는 신상민 선수.
자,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클린 히트가 없습니다. 그죠?
이성철 선수 가드 내리고 도발 한번 했죠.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저기에 안 말리는 게 중요하겠죠.
자, 말리면 안 됩니다. 자, 신상민 선수 마음의 평정까지 신경 써야 될 경기.
자, 도발 좋습니다. 자, 역시 저희가 예상했듯이 또지코리아 체육관 이름만큼 재미난 경기를 합니다.
자, 똘끼가 있어서 도지코리아인가요? 자, 파이팅을 요구하는 referee 신상민 선수에게 주... 아, 두 선수에게 모두 파이팅을.
자, 양 선수 너무 파이팅이 없다.
네.
네, 양 선수 서로 좀 공방을 주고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신상민 선수. 자, 마음의 평정을 찾고 파이팅 넘치는 공격을 해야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도 서로 이렇다 할 클린 히트가 없죠.
네, 이성철 선수가 아, 툭툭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유효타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신상민 선수 로우 킥, 왼손 펀치. 자, 신, 신상민 선수 마음의 평정 찾죠.
자, 왼손 꽂혔습니다.
아, 왼손 펀치고.
자, 왼손 꽂혔죠?
아, 두 선수.
자, 역시나 예상했듯이 앞 경기도 말씀드렸듯이 왼손잡이의 제 왼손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오른손잡이들한테는.
<laughs> 저거를 대비를 충분히 해야 될, 해야 될 텐데요. 지금 뭐 도발 신경 써야지 서로 가네요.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자, 이 두 선수 맞붙으니까 불처럼 싸우던데요. 아까 못하는 선수들이 아니에요, 그런 파이팅이.
네.
자, 이성철 선수.
자, 신상민 선수는 오른손을 활용을 해서 속인 다음에 왼손 클린 히트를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상민 선수가 툭툭 어, 로우를 아까부터 건드리곤 있었거든요.
네네.
자, 이성철 선수. 자, 이제는 도발 없습니다. 싸워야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하이킥 반격했죠.
자, 붙었을 때 신상민 선수가 펀치가 확실히 좋습니다. 저렇게 신상민 선수는 좀 더 적극, 접, 접근전으로 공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신상민 선수.
화이트 코너, 화이트 코너. 중립 화이트 코너.
자, 신상민 선수 경고받았죠.
자, 양 선수가 너무 공격이 없습니다.
네, 이어서 네, 이어서 이성철 선수도 경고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의를 받고 있죠. 자, 아무래도 퍼, 퍼포먼스가 좋지만 공격이 없으면 어차피 이거는 투기 있게 싸우는 종목이기 때문에 경기가 없으면 안 되겠죠. 경기력이 없으면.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일 라운드는 뭐 뭐가 낫다 말다 이렇게 평가가 안 되고 있죠.
네.
자, 문제는 이 라운드인데요.
어, 이성철 선수는 제가 볼 때는 킥 위주로 좀 싸우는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는 이성철 선수의 도발을 볼 때 혹시 그 유에프씨 앤더슨 실바를 보는 듯한.
아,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양 선수가 이 라운드부터는 서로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자, 양 선수 다 공격이 너무 없기 때문에 주의를 받은 상황이고 다음에는 아마 감점이 될 겁니다.
자, 두 선수 모두 경고를 받은 상황. 자, 이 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자,
자, 그렇다면 블루 코너의 신상민 선수가 치고 들어가서 상대방에게 감점을 유도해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붙었죠. 자, 신상민 선수 적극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소강.
자, 세컨 쪽에서는, 양 세컨 쪽에서는 지금 몰아가라고 하고 있는데 양 선수들이 아직 펀치 공격은 많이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직까지도 탐색은 아닐 텐데요. 지금. 자, 신상민 선수. 아, 하이킥 날리는 이성철. 자, 신상민 선수.
자, 이성철 선수가 킥이 자신 있으면 자꾸 많이 줘야 됩니다. 킥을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오늘 경기 후에 뭐 아껴봐야 소용없죠.
그렇습니다. 자, 저기서도 킥까지 따라가면 굉장히 좋을 텐데, 아,
아, 두 선수 공통점이 지금 콤보를 안 쓰고 있죠. 공격 일, 이 연타가 전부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 컨비네이션을 써주면 참 좋을 텐데 효과적인 공격이 나올 수 있을 건데 컨비네이션이 없습니다. 자, 지금도 킥 단파, 단, 단발로 끝이 나죠.
자, 두 선수 글쎄요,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견제를 심하게 하는 건지요.
아,
자, 킥 교차.
퍼포먼스만큼 <laughs> 경기력이 있다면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성철 선수 아, 안면 허용했습니다만 다시 몰아붙이는 신상민 선수.
아, 확실히 이성철 선수가 방어적인 스타일의 공격자네, 아, 방어적인 스타일의 선수입니다.
자, 그럼 신상민 선수가 그럼 먼저 들어가야죠.
그렇죠.
원한다면 들어가서 깨 부셔야 하는 것이 또 격투기고요.
맞습니다. 자, 양 선수 다 펀치를 너무 아낍니다.
자, 신상민 선수 보통 도발 많이 하는 선수가 공격적인 것들이 겸비되어야 <laughs> 재밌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도발하고 공격 안 한다. 뭐 이것은 좀 그렇습니다.
아.
자, 신상민 선수.
자, 저 상황에서도 오른발 킥을 줘야 됩니다. 그렇죠. 저렇게 오른발 킥을 자꾸 줘야 됩니다. 킥이 자신 있는데 왜 킥을 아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신성철 선수, 신성철 선수 좀 아까 로, 링으로 몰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한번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자, 지금도 마찬가지죠.
자, 이상민 선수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붙어서 이렇다게 보여줄 것이 없습니다.
자, 이 상황에 다시 킥을 줘야 됩니다.
자, 신상민 선수도 아, 좀 공격이 아쉬운데요.
네, 시-, 뭐 신상민 선수는 지금 뭐 세컨 측의 말을 잘 따르고 있습니다. 좌우로 흔들다가 치고 들어가줘야 되는데, 자, 저 킥을 또 써야 됩니다. 자꾸.
자, 다시 시작되는 도발 이성철, 양 선수 가드 내렸습니다.
아, 이번에도 이렇다 할 공격이 많이 없었습니다.
자, 이 라운드가 이렇게 끝났는데요. 어, 파이팅이 넘치는, 넘치면서 퍼포먼스가 있는 거하고 공격력이 이렇다게 없으면서도 가드를 내리는 거.
그렇죠. 그거는 반쪽짜리 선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근데 양 선수가 뭐 파워나 이런 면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면 충분히 하는데, 아, 스타일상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 이 라운드 끝에 보여준 가드 내린 거는 재미가 없어요.
<laughs> 네.
어필이 안 됐어요, 지금.
자, 가드를 내렸다면 그 다음에 이성철 선수가 킥을 넣어주고 하면 더 빛나 보였겠죠.
<laughs> 자, 이 라운드 막판은 그러면 아, 가드 내리고 쳐다만 봤다.
자, 지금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제가 생각할 때는 이성철 선수가 킥을 굉장히 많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신상민 선수는 세컨의 말대로 거리를 유지하면서 들어가서 펀치 공격을 해야 아, 승기를 잡, 잡지 않을까 싶네요.
자, 알 수 없는 일, 이 라운드 끝나고요. 파이널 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성철 선수가 지금 킥 거리인데 킥을 줘야 됩니다.
아, 들어가면 그렇죠.
그렇죠. 한 번 더 다시 또 저렇게 빠지고 또 다시 가야 됩니다. 킥이.
몰린 이상 이 연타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자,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 하이킥 위에 걸렸습니다.
아.
아, 위험했습니다.
자, 좀 더 거센 공격을 해봄직한 이성철 선수.
자, 두 선수 모두 체력은 있거든요. 자, 다시 한번 파이팅을 요구하나요?
자, 자, 이번에는 감점이 들어가겠죠.
아, 신상민 선수. 그리고 이성철 선수한테도 가나요? 아, 두 선수
자, 어차피 양 선수 다 감점.
동점이긴 한데요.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에게 레드, 뭐 옐로우 두 개 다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액션이 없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자, 저렇게 왼손이 잘 걸리죠. 왼손에서 다음 경기로 다음 연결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아, 하면 할 수 있거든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아, 좀 아쉬운 삼 라운드인데요. 자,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공격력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자, 이성철 선수 삼 연타 하이킥.
자, 킥은 좋습니다. 킥은 좋은데 지금 전부 다 가드 위에 걸리기 때문에 포인트로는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다면 신상민 선수 포인트. 아, 얻어가야죠.
이성철 선수는 킥이 좋기 때문에 저 킥으로 대... 아!
아, 신상민 선수!
다운! 두 개! 다운을 빼앗깁니다.
신상민 선수, 아, 순간 정신 잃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육, 칠, 팔.
자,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신상민 선수가 앞손을 주면서 다시 왼손을 노려야 됩니다.
자, 지금 정신이 완벽하게 돌아가지 않았거든요.
앞손 주고 들어가야죠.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왼손 걸리죠.
왼손 들어줬습니다.
아, 붙으면 안 됩니다. 신상민 선수.
자, 이성철 선수 어떻게든 회복을 하려고 지금 아, 펀치를 뿜긴 하는데요.
자, 이성철 선수가 킥을 적극적으로 많이 안 내기 때문에 저런 상황이 오는 겁니다.
아, 신상민 선수 어, 펀치 정말로 강력했는데요.
자, 저렇게 치면 다시 왼손 들어옵니다. 아, 뭐 강력한 무릎.
자, 이성철 선수 표정에도 뭔가 부담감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요.
라스트 삼십 초.
아, 삼십 초.
자, 다운을 뺏지 못하면 승산이 없습니다, 지금.
자, 이성철 선수. 아, 신상민 선수 급반전이었는데요, 지금 아까.
네. 아, 왼손 클린 히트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자, 이성철 선수 더 이상의 도발은 없습니다. 킥 빗나갔고요. 아, 십 초 남은 상황 이성철. 오, 파이팅 넘치게 이겼더라면 엄청난 그, 아, 인상 깊은 경기로 남았을 텐데요.
<laughs> 아, 멋있었겠죠? 그렇습니다.
예상치 못한 펀치를 맞고 다운이 되었습니다.
삼 대 영 블루 승!
자, 예상했던 대로 블루 코너가 아, 우승을 했습니다.
네, 제가 도장 이름을 해석한다면 자유정의 신상민 선수 차분하게 자유와 정의를 지키고 승을 했고요. 또지코리아 좀 똘끼 있게 도발을 많이 했습니다만 결국은 패하고 말았습니다.
네.
신상민 선수.
자, 이성철 선수는 보완을 해야 될 보완점이 많이 드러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장 기아는 기아컴퍼니주 격투 타스 프로모션 출장 링 타스와 대회에 출전하여
아, 자, 이건 여담인데요. 이렇게 지고 나면 어, 코너에서 야단을 맞습니까?
<laughs>
부산
너 왜 그렇게 도발해가지고.
어, 세컨의 말을 듣지 않았다면 그렇겠죠.
부산시 우승하여 세용
네.
에, 이제 차후에 이제 돌아가서 이성철 선수는 아, 오늘 보완점을 보완해서 나오게 되면 멋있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부산 북부 무에타이 체육회장 최미경.
네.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다음 경기에 도발을 싹 끊었다면 뭔가 야단을 <laughs> 맞는 거 아닐까요? <laughs> 네, 도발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신상민 선수 잠깐 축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힘겹게 뭐 즐겁게 이제 준비를 했을 건데요. 자, 이제 그 우승 소감 어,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동안 우리 체육관에 스파링 파트너가 없어서 샌드백으로 평일엔 샌드백 치면서 운동하고 토요일은 우리 김해 정의감 가서 같이 운동하고 그게 큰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관장님, 제 관장님이 저를 믿고 계속 이렇게 지지해 주시는 데 너무 감사드리고 부모님, 우리 응원해 주신 친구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최고의 경기를 보여주는 신상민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